항상 처음의 마음 그대로 간직하며 주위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 어떤 순간에도 학현이를 믿고 때론 어깨를 대어줄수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 신랑 김학현 신부 양주희 <목소리> Whisper softly, so quiet, like my name on your lips. I've spent my whole life wishing that things would just change. I never stayed in the same place. 결혼 축하해 오늘 너무 예쁘더라. 하현씨 <laughs> 주연한테 잘 해주셔야 되고요. 언니 오늘 부케 잘 던져줘서 너무 고맙고 행복하게 잘 살아. 아 자주연이 결혼 축하해. <목소리> 우리 주희 학현이 행복하게 잘 살아라. 애들아 사랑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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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희하고 또 우리 사위가 된 학현이하고 그둘 축하해. 신부 입장할 때그 무조건 했는데, 하여튼 우리 아빠로서는. 행복하게 둘이 알콩달콩 잘 살기만을 바래. 일단 둘이 부부가 된걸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랄게 주야 하현아. 우리 식구 된걸 진심으로 환영한다. 안녕 주희야 어~ 우리가 오늘 드디어 이제 (2년간의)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됐는데 아~ 우리가 항상 하던 말처럼 앞으로 잘 살아보자 주희야 사랑해.